창선고등학교 3학년 학생 여러분, 그동안 잘 지냈습니까? 자, 이 시간에는요, 밴두라의 사회 인지 이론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시문을 바탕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A입니다. 자, 밴두라의 사회 인지 이론에서는 인간이 자기 조절 능력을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다고 본다 그랬습니다. 자, 밴두라의 사회 인지 이론. 자, 인간이 자기 조절 능력을 선천적으로 가지고 있다고 본다. 이런 특징을 가진 인간은 가치 있는 것을 획득하기 위한 행동하거나 두려워하는 것을 피하기 위해 행동한다. 밴두라에 따르면은 자기 조절은 세 가지의 하위 기능인, 자, 뭡니까? 자기 검열, 자기 판단, 자기 반응의 과정을 통해 작동한다. 자기 검열은 자기 조절의 첫 단계로 선입견이나 감정을 배제하고 자신이 지향하는 목표와 관련하여 자신이 놓여 있는 상황과 현재 자신의 행동을 감독 관찰하는 것을 말한다 하십니다. 행동을 감독 관찰하는 것을 말한다. 다음에 자기 판단. 자기 판단은요, 목표 성취와 관련된 개인의 내적 기준인 개인적 표준, 현재 자신이 처한 상황, 그리고 자신이 하게 될 행동 이후 느끼게 될 정서 등을 고려하여 자신이 하고자 하는 행동을 결정하는 것을 말한다 그랬죠. 그죠? 자, 여기서 행동을 결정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자기 반응. 자기 반응은 자신이 한 행동 이후에 자신에게 부여하는 정서적 현상을 의미하는데, 자신이 지향하는 목표와 관련된 개인적 표준에 부합하는 행동은 만족감이나 긍지라는 자기 반응을 만들어내고, 그렇지 않은 행동은 죄책감이나 수치심이라는 자기 반응을 만들어낸다 그랬네요. 자, 여기서 행동은 만족감, 다음에 행동은 죄책감이나 수치심. 자, 이렇게 느끼는 것을 자기 반응이라고 합니다. 자, 이거 A입니다. A 제시문을 바탕으로 해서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기 <clears throat> P씨는 건강을 지켜야 한다는 것을 자기 삶의 가장 중요한 목표를 삼았다. 우선 그는 퇴근하는 시간이 불규칙하고 점심시간이 2시간인 자신의 근무 환경을, 그리고 편식을 하고 운동을 하지 않는 자신을 냉철하게 관찰하겠다 했네요. 자, 여기까지가 뭘까요? 앞에 자, 자기 검열에 해당되겠죠. 그죠? 그래서 비교적 여유로운 점심시간을 활용하여 매일 30분씩 충실하게 운동을 하고 균형 잡힌 식단에 따라 식사를 하겠다고 다짐했네요. 자, 다짐했다. 자, 여기까지 뭘까요? 이거는요, 자기 판단이 되겠죠. 한 달 후 P씨는 다짐한 대로 운동을 해서 만족감을 느꼈다. 그러나 균형 잡힌 식단에 따라 식사를 하지 못했다. 제일 마지막 부분 뭘까요? 이거는 앞에 있는데요. 자, 자기 반응이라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물음 들어갑니다. A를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했네요. 자, 1번 P씨가 느낀 만족감은 다짐한 대로 운동을 한 후에 자신에게 부여하는 정서적 현상이다. 자, 여기서 만족감 위에 자, 나오죠. 그죠? 만족감. 다음에 정서적 현상이다 하는 말 나오죠. 그죠? 자, 이게 보면은 이런 앞에 제시문으로 보면 이런 말 나옵니다. 그리고 자기 반응은 자신이 한 행동 이후에 자신에게 부여하는 정서적 현상을 의미하는데, 하고 나서 행동은 만족감이나 이런 말 나와요. 자, 자기 반응이란 말 나오죠. 그죠? 정서적 현상이란 말 나옵니다. 자, 그럼 답은요. 일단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일단 만족감 나오니까 이거는 일단 맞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자, 적절합니다. 자, 문제는요, 적절하지 않는 거 찾는 게거든요. 자, 두 번째, PC가 놓여 있는 근무 환경은 자신이 하고자 하는 행동을 결정하는 자기 검열에서 고려해야 할 상황적 요소이다 됐네요. 자, 이거는요, 근무 환경은 위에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근무 환경. 이거는요, 자기 검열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다음에 행동을 결정하는 게 나오죠. 그죠? 행동 결정 어디 나옵니까? 식사를 하겠다고 다짐했다는 부분 있잖아요. 그죠? 이는 자기 판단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기 검열이 안 되겠죠. 그죠? 뭐 해야 되겠습니까? 이거는요, 자기 판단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적절하지 않는 것은 답은 몇 번? 답은 2번 되겠네요. 자, 2번 답이 되겠습니다. 3번 PC가 비교적 여유로운 점심시간을 운동시간으로 정하여 매일 충실하게 운동하기로 다짐한 것은 자기 판단에 해당한다. 자, 맞을까요? 자, 이 부분요, 바로 위에 나옵니다. 자, 여유로운 점심시간을 활용하여 매일 30분씩 충실하게 운동을 했다는 게 나옵니다. 이거는 자기 판단에 해당되는 부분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자기 판단에 됩니다. 그죠? 자기 판단은 목표 성취와 관련된 현재 자신이 처한 상황, 그리고 자신이 하게 될 행동을 결정하는 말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거는 맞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4번 PC가 식단에 따라 식사를 하지 못해 수치심을 느꼈다면 이는 개인적 표준에 부합하지 않은 행동으로 인한 자기 반응이다라는 말이죠. 그죠? 이거는요, 식단에 따라 식사를 하지 못했다는 부분요, 바로 나옵니다. 이건 어디 부분입니까? 자기 반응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보면 자기 반응이다 하는 말도 또 나옵니다. 그죠? 자, 그래서 한 번 더 생각을 해보면은 자기 반응은 자신이 한 행동 이후에 자신에게 부여하는 정서적 현상을 의미하는데 하면서 그렇지 않은 행동은 죄책감이나 수치심이라는 자기 반응을 만들어낸다 가지고 앞부분 제시문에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또 맞다 이래 봐야 되겠죠. 5번에 PC가 건강을 지켜야 한다는 목표와 관련하여 자신의 편식하는 행동을 냉철하게 관찰하는 것은 자기 조절의 첫 단계에 해당한다는 말 나오죠. 그죠? 자, 이게 보면 목표란 말 앞에 나옵니다. 어디 나옵니까? 이게 자기 검열 부분에 나오죠. 그죠? 다음에 관찰 나옵니다. 관찰 나옵니까? 자, 이 나오네요. 이게 또 자기 검열 부분에 나옵니다. 자기 조절의 첫 단계에 해당한다. 자, 좀 더 자세하게 쭉 설명을 하면은요. 자기 검열은 자기 조절의 첫 단계를 했잖아요. 그죠? 앞에 제시문 나옵니다. 이렇게 자신이 지향하는 목표와 관련하여 자신이 놓여 있는 상황과 현재 자신의 행동을 관찰하는 것을 말한다. 이런 말 나오거든요. 자, 자기 검열 나오죠. 그죠? 이는 맞다. 그래서 적절하지 않는 것은 몇 번일까요? 자, 2번이 되겠죠. 자, 오늘 공부한다고 수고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봐요.